성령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은 회개란 무엇인가입니다. 제가 묵상하던 와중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회개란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의를 주셨습니다. 오늘 그 정의에 따라서 말씀을 전개해 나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그 정의가 말씀에 맞는지, 그리고 내가 그 정의에 맞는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회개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드러난 인간의 죄성에 대한 정직한 사람의 반응입니다. 회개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드러난 인간의 죄성에 대한 정직한 사람의 반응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세대 시대에 말씀사랑교회를 세우셨는지, 왜 저 같은 종을 통하여 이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지 또 생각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전하기에 앞서 우리가 이제 잘 알던 말씀인데 익숙히 귀에 익히기 위하여 마태복음 24장 말씀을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마태복음 24장을 통해서 말세에 일어날 징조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경고를 해 주셨습니다. 5절부터 보면 마지막 때에 분명히 일어날 일들인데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너희가 전쟁의 소문을 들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라. 아직 끝이 아니다. 세 번째는 곳곳에 기근, 경제난이 있을 것이고 곳곳에 지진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섯 번째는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박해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또 거짓 선지자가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을 실족시키고 미혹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로는 불법이 성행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 얻으리라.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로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이 일이 문 앞에 온 줄로 알라. 인자가 문 앞에 온 줄로 알라. 자, 이 말씀을 떠올리며 제가 어저께 밤에 누가복음을 읽고 있는데 누가복음 21장을 읽던 와중에 이 말씀이 저의 마음을 아주 강하게 때렸습니다. 누가복음 21장 20절부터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는 것을 보거든 멸망이 가까운 줄로 알라. 예루살렘에 로마의 군대들이 둘러싸는 것을 너희가 보거든 너희의 도시에 멸망이 가까운 줄 알라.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요 세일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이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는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이 백성이 어느 백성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가 임하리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자, 여러분, 예루살렘이 몇 년도에 회복되었죠? 1948년입니다. 1948년까지 이방인들에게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짓밟히리라. 1948년 이후로 세계는 큰 격동이 일어났죠. 우리나라에게도 유교가 있었고요. 경제난도 대공황도 있었고요. 25절입니다. 25절 이하는 이방인의 때가 차고 나서부터 거의 다 찼을 때에 시작될 일들입니다. 그러므로 25절 이하는 예수님의 재림 전에 일어날 징조들입니다. 24절까지는 유대인들에게 향하신 말씀이고요. 자, 내가 올 때에 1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그러니까 전쟁의 소문을 말하는 것이죠. 사람들은 세상에 임할 일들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게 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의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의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는 머리를 들라. 너희의 구원이 가까웠느니라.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로 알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지만 나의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34절을 좀 주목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너희들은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의 마음의 방탕과 너희의 마음의 술 취함과 너희의 생활의 염려로 너희의 마음이 둔하여져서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그러니까 방탕함이나 술 취함이나 아니면 생활의 염려, 물질의 미혹에 너희의 그 염려 때문에 너희의 마음이 둔하여져서 예수의 재림을 미처 대비하지 못하고 그 날이 심판처럼 너희에게 덫처럼 임하리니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 말씀과 같이 정말 우리 이 시대는 정말 기가 막힌 두려운 임박한 시대를 저희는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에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점검이 무엇일까요? 바로 구원입니다. 우리가 교회 왜 다닙니까? 문화생활하려고 다닙니까? 공동체에서 위로받으려고 다닙니까? 내가 인정받기 위해서 교회를 다닙니까? 우리는 교회에 구원받으려고 다닙니다. 이 구원 문제를 제외하면 교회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차라리 동호회 활동을 하는 게 낫겠죠. 문화생활하는 게 낫겠죠. 지금 이 시간에 색소폰 부는 걸 연습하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18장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회심하지 아니하면, 어린아이처럼 회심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회심하지 아니하면, 여러분, 회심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예수께서는 결단코 결단코 강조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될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너희가 회개하고 또 너희가 돌이켜, 여기서 돌이키다는 것이 회심하라는 거죠. 회개하고 회심하라. 회개는 마음이 하나님에게로 돌아간 사람이 겉으로 나오는 행동입니다. 너희는 회개하고 마음으로 회심하여 너희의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자, 받으라. 능동태입니까? 수동태입니까? 수동태죠. 너희는 죄 없이 함을 받으라. 누구로부터 받는 겁니까? 그렇죠. 하나님으로부터 죄 없이 함을 받는 것입니다. 이같이 하면 너희의 날이 새롭게 될 것이요. 너희의 날들이 어떤 상태에 있더라도 새롭게 됨을 주 앞으로부터 받을 것이요. 또 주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라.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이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곧 이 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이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우리가 회개하는 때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늦기 전에 구원을 점검하고 철저히 회개하여 예수님 앞에서 점도 흠도 없이 발견되기에 힘써야 합니다. 회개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드러난 인간의 죄성에 대한 정직한 사람의 반응입니다. 자, 여러분, 회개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야 됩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는 우리가 우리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7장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로마서 7장 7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리니. 그러니까 율법이 없으면 내가 죄인인 것을 알지 못하였으리니. 율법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아니고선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리니 말씀이 말하기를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곧 나의 죄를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나의 죄가 기회를 타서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말씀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무슨 말입니까? 말씀이 와야지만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알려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에게. 말씀은 우리의 상태를 드러내는 빛의 역할을 합니다. 또 갈라디아서 3장 24절에서 사도 바울은 같은 말씀을 반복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같이 율법이 다시 말하면 말씀이 너희를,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말씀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말씀이 우리를 누구에게로 인도합니까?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결코 알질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 즉 죄인인지를 우리에게 너무나 선명히 보여주십니다. 자, 그렇다면 마음이 정직하지 않은 사람들, 하나님에게 선택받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하겠습니까? 싫어하겠습니까? 정직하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좋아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것을 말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로마서 1장 28절 이하인데요. 또한 그들이, 여기서 그들이란 하나님을 받기를 거절하는 멸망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자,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는 건 마음 안에 무엇을 받아들이기 싫어한다는 겁니까?
말씀입니다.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 두기를 싫어하매. 왜입니까? 이런 일을 회개해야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그들이 마음대로 살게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하나님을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하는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들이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이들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들은 사형에 해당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러한 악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그들은 자기 마음속에 뭘 두기 싫어합니까? 하나님의 말씀 두기를 싫어한다. 왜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오면 내가 회개를 해서 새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새 사람이 되기는 싫은 거예요. 그 얘기는 다시 말하면 죄 없이 함을 받기 싫다는 것입니다. 근데 또 로마서 3장 20절을 보면은 이 말씀이 우리 앞에 왔을 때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은 이 3장 20절에 반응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로마서 3장 20절에 반응을 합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내가 내 스스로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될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한 사람도 없으니 내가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뭐라는 게 발견됩니까? 내가 죄인임이 깨달아질 뿐이다. 말씀 앞에 정직하게 서고자 하는 자들은, 정직함을 가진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왔을 때 내가 죄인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멸망하는 자들은 말씀을 두기를 싫어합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사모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사랑하는 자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말씀은 아무나 들을 수 있는 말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죄인은 이 말씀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뭘 준비하셨냐? 한 의를, 한 자비를, 하나의 구원을 우리에게 준비하셨는데 곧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이고 새 언약이겠죠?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사랑인데 의인데 여기에는 차별이 없다고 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그의 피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우리들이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하나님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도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 있느냐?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의 법으로냐? 아니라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하나님 앞에서 받는 것은 율법의 행위 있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되는 줄을 우리가 인정하노라. 지금 읽은 부분이 바로 복음의 중요한 부분이겠죠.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의 율법적 행위로는 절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엎드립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회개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지 구원받아요? 어떻게 해야지 내가 죄사함을 받을 수가 있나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회개를 어떻게 하는 거냐고 물어봅니다. 근데요, 회개는요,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갓난애기들이 어떻게 해야지 엄마 뱃속에서 나오나요? 물어봐야지 그 물어본 방법대로, 아, 이렇게 나오는 거군요. 그때가 인제인가요? 갓난애기들은 우리에게 상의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걔네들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대로 나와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어떻게 거듭납니까? 어떻게 해야지 거듭납니까? 하나님, 내가 이런 행동들을 하면 거듭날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것 자체가 아직 하나님에 대해서 정직하게 알고 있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회개라는 것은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드러났을 때에 일어나는 너무나 자연스럽고 필연적인 반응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시가 있는데 이 시는요, 제가 2004년부터 10년 넘게 제 마음속에 담아왔던 시입니다. 바로 시편 73편입니다. 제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저는 하나님 앞에서 한 마리의 짐승과 같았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했고 하나님을 저주했고 하나님을 미워했습니다. 그런 저에게 하나님께서 사랑을 보여주셨을 때 제 마음이 얼마나 이 시인과 똑같은지 말로 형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이 시를 읽으면서 눈물이 났었어요. 같이 한번 보길 원하는데요. 21절부터 보겠습니다. 내 마음이 산란하여 내 양심을 찔렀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나를 몰랐을 때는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했어요. 하나님한테 개겨볼까? 하나님 상대로 싸워볼까? 대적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나한테 하나님의 말씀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을 때 시편 이 73편의 저자 아삽은 고백합니다. 내 마음이 이같이 산란하여 내 양심을 찔렀습니다.
내가 어찌 하나님을 저주할 수 있었단 말입니까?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하여 하나님을 대적했었으나 이것이 마치 주님 앞에 짐승과 같았습니다. 근데 이 짐승과 같은 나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어떻게 반응하셨냐? 23절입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내가 함께 하려고 해서 함께하는 게 아닙니다. 나는 주 앞에 짐승에 불과했어요. 나는 주 앞에 짐승에 불과했는데 주님께서 나와 항상 함께 해주셨다는 사실을 아삽은 깨달았습니다. 내가 주님을 저주하고 넘어질 때에 주님께서 손을 내밀어 내 오른손을 붙잡아 주셨다고 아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주님 앞에서 짐승 같았을 때에 주님께서는 자기의 외아들을 보내심으로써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저주하고 미워하고 세상으로 나가서 우리를 파멸시킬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를 걱정하시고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주님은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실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만 예수를 영접합니까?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교훈으로 말씀으로 나를 천국문까지 인도하실 것이며 내가 천국에 갔을 때에 주님께서는 맨발로 뛰어나와 우리를 영접하실 것입니다. 그런즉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어떻겠습니까? 그 고백이 바로 25절 이하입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하늘에는 우리 하나님 외에 내가 주님으로 섬길 분이 누가 있겠습니까? 땅에서도 주밖에 내가 사모할 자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만이 내 마음의 반석이시며 나의 영원한 분깃이시다. 하나님만이 나의 영원한 보물이시다라고 아삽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뭐예요? 복이라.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나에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 삼아 주의 모든 말씀을 전파하리로다. 이게 아삽의 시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같이 주님 앞에서 우매무지하오나, 그래서 주님 앞에 한 마리의 짐승과 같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짐승과 같았을 때 주님께서 내 오른손을 붙잡아 주셨다. 주님께서는 교훈으로 나를 가르치실 것이고 후에는 나를 영광으로 영접하시리니. 그런즉 하늘에서나 땅에서나 주 외에는 내가 주님 삼을 자 없나이다.
이게 시편 73편 아삽의 고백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또다시 기록되고 있습니다. 1절부터 보겠습니다. 모든 세리들과 죄인들이, 이렇게 소개하죠. 누가 말씀을 들으러 옵니까? 세리들과 죄인들이 예수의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은 죄인을 영접하고 죄인과 같이 음식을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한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욱 기뻐하리라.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천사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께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께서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며칠이 안 되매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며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어 사니 그가 가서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께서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자, 여러분, 여기서 탕자의 아버지가 탕자가 올 날을 맞춰서 나가서 기다리셨겠습니까? 여기서 탕자의 아버지는 내 어리석은 아들이 나가서 어떻게 될지를 너무나 잘 아시고 매일같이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워 바깥에서 그를 기다리셨습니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폭포가 치나 내 아들이, 사랑하는 아들이 언제 올꼬 하면서 눈물로 그를 기다리셨습니다. 기다리다 기다리다 드디어 그 아들이 나타났을 때에 아들은 생각하기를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불릴 자격이 없다. 나는 종에 불과하다. 나를 종으로 써주소서라고 말을 하려고 했는데 아버지께서 가서 말씀하십니다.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아버지께서는 종들에게 이르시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자, 우리가요, 예수님을 떠났을 때에도, 하나님을 떠났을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들어오길 부끄럽다고 여기는데 하나님의 눈에는 우리가 여전히 무엇입니까? 우리의 신분이 무엇입니까? 여전히 아들이고 딸입니다. 심지어 타국에서 방탕하게 살고 있었을 때에도 우리의 신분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는 돌아오고 나서도 아들이요, 죄를 지었을 때도 우리는 아들이었고 그 죄는 우리의 신분을 바꾸지 못합니다. 우리는 나가서나 들어와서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시편에서 보았듯 주님께서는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실 것이고 내가 하늘에 갈 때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실로다. 여러분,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실로라는 말씀을 들으시면서 이 탕자의 비유에 아직도 먼데 아버지께서 달려가서 그 탕자의 손을 잡으며 그를 끌어안고 입맞추더라. 이 말씀과 매칭되지 않으십니까? 아직도 갈 길이 먼데 아버지께서 멀리서 보고 달려와 우리를 끌어안아 주시고 입맞추셨다. 여러분, 회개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드러난 우리의 죄에 대한 정직한 사람의 반응입니다. 우리가 회개하여 아버지께 돌아가면 아버지께서는요, 아직도 먼데 측은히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며 달려나와 우리를 끌어 안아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회개하지 못할 죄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어떠한 것도 다 받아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이 큰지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본질을 알길 원합니다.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 알길 원합니다. 아버지께로 전심으로 돌아갈 수 있는 회개의 은혜를 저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포기하지 말아주시며 끝까지 잡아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